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울란육종원입니다. 오늘은 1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12월 달도 이제 10일밖에 남지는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꽃대 올라온 카틀레야 옐로우돌하고 여기는 히메입니다. 그리고 풍란, 북이란 종류들이 이렇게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와인은 흑진주입니다. 흑진주인데요. 신화 포함해서 8촉입니다. 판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흑진주는 초소형 두엽 종류입니다. 잎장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다른 두엽 종류들에 비해서 진한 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뿌리도 건강합니다. 굉장히 더디게 자라는 그런 식물이, 그런 품종입니다. 흑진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대장금입니다. 대장금 2개 준비했는데요. 1번입니다. 촉수는 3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3촉이고요. 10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늬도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건강합니다. 대장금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대장금 촉수는 3촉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무늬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0만원입니다. 무늬는 1번이 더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잘 들어갔어요. 근데 사이즈는 모촉이 사이즈는 2번이 좀 사이즈가 큽니다. 대장금 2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치오로입니다. 치오로. 치오로는 촉수가 5촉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주하고 요 앞에 잎장은 굉장히 무늬가 선명하게 잘 들어갔는데 이쪽에서는 무지로 이렇게 나왔어요. 치오로 촉수는 5촉이고 7만원입니다. 치오로도 이렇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흑진주, 치오로, 천재, 굉장히 소형종, 두엽종들이라 자람도 굉장히 더딘 그런 품종들입니다. 여기는 천재입니다. 천재인데요. 촉수가 7촉입니다. 7촉이고 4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흑진주하고 이렇게 치오로, 천재 이렇게 비슷해 보여도 다 다른 품종입니다. 천재는 꽃이 또 천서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연성환입니다. 연성환인데요. 촉수는 이렇게 보시면 4촉입니다. 앞에 이렇게 모촉하고 좌우 2촉 있고 뒤쪽 보시면 한 촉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두 촉은 유령으로 계속 진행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성화는 한 개 준비했는데 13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천엽이 나올 때 연두색 복륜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오른쪽 보시면 굉장히 진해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밑에 잎장이 황색으로 선명해집니다. 오른쪽 이렇게 연한 색깔로 나왔다가 이렇게 황색으로 선명해지는 그런 연성환입니다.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정지성입니다. 두엽의 정지성, 정지성 옥금강 굉장히 많이 입문하신 분들이 찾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10촉이고요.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굉장히 건강합니다. 여기는 횡강입니다. 횡강 성촉 5촉입니다. 그래서 30,000원입니다. 횡강은 이렇게 보시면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폭이 넓고요. 중형종입니다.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 폭이 넓어요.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횡강입니다. 여기는 부악입니다. 부악인데요. 촉수는 11촉입니다. 그래서 부악은 50,000원입니다. 무늬 보시면 3만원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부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부악은 약간 잎이 조금 두꺼운 그런 품종이에요. 그리고 이 입엽 약간 또 반입엽입니다. 완전히 입엽이 아니고 살짝 입엽이에요. 분갈이 구매하셔서 분갈이 깔끔하게 해서 예쁘게 관리해 보시면 부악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부악이. 여기는 엄미호입니다. 엄미호.
촉수는 3촉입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80,000원입니다. 이게 모촉은 무늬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데 지금 자촉이 무늬가 그렇게 썩 잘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엄미호는 잎 길이에 비해서 굉장히 폭이 좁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은 긴데 폭이 굉장히 좁아요. 이렇게 행강 같은 거는 이 폭이 굉장히 넓고 중형종인데 얘는 굉장히 폭이 좁습니다. 엄미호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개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설산입니다. 설산인데요. 촉수는 9촉입니다. 그래서 30,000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백호반으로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새로 입문하신 분들이 설산도 굉장히 많이 찾는 품종이에요. 원예 애호가들이 굉장히 관상 가치가 있다고 해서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설산. 설산은 분갈이를 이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 행강처럼 분갈이를 이렇게 깔끔하게 원하시는 분은 추가 비용 5,000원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셔서 분갈이 따로 하셔도 되고요. 분갈이 원하시면 5,000원 추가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색화 아리입니다. 아리인데요. 촉수는 4촉입니다. 축도 이렇게 보시면 청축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촉수는 4촉인데 50,000원입니다. 이제 꽃 이제 막 개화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파스텔 톤입니다. 향기도 굉장히 좋고요. 꽃도 은은한 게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주천왕입니다. 주천왕인데요. 13촉입니다. 촉수는. 그래서 3만원입니다. 지금 보니까 꽃대가 지금 한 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주천왕도 꽃은 색화입니다. 향기도 굉장히 좋고요. 색화가 요즘에 색화가 많이 나와서, 그런데 옛날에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었습니다. 주천왕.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천왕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황서반에 이렇게 루비근입니다. 홍기보입니다. 촉수는 9촉이고요. 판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여름에 햇빛을 많이 받아서 제가 보니까 이 서반이 이렇게 황서반으로 이렇게 겨울 들어서면서 이렇게 서반이 예쁘게 나와요. 여름에는 이렇게 황서반으로 이렇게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겨울 들어서면서 이렇게 루비근으로 이렇게 나오고 황서반으로 이렇게 천엽이 이렇게 황서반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홍기보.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엘로우돌입니다. 엘로우돌인데요. 지금 이렇게 한 송이 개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직 한 송이는 개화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엘로우돌 한 개 준비했는데요. 2만원입니다. 엘로우돌은 이렇게 꽃은 되게 예쁩니다. 근데 향기 없습니다. 엘로우돌. 이렇게 테이블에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니까 테이블에 예쁘게 올려놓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햇빛 들어온 데 두시고 물 겨울에 과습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수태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바짝 말라 있을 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인데요. 지금 이렇게 개화를 했습니다. 일부. 그리고 지금 꽃몽오리가 이렇게 아직 개화하지 않은 꽃몽오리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오로라 걸어서 관리하실 수 있게끔 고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오로라 한 개 준비했는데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각 목각분입니다. 꽃도 은은하게 굉장히 예쁩니다. 향기도 있어요. 햇빛 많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걸어놓고 관리하시면 내년에 또 예쁜 꽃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로라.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게 카틀레야 히메입니다. 카틀레야 히메인데요. 이게 히메 꽃이 교배에서 나온 거라 그런지 꽃 색깔이 조금 여러 가지로 나와요. 그렇습니다. 히메가 히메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꽃집도 여기도 있고 지금 한 송이는 이렇게 개화를 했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히메 향기 있습니다. 이 아이. 그래서 히메도 한 개 준비했는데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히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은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예쁜 상품으로 준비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